오늘은 이제 저번 달에 했던 거 좀 정리를 했고요. 예, 저번 달에 들고 있는 거 제외하고요. 매매를 했던 종목은 일곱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뭐 중앙에너비스랑 유엔아이 사 퍼센트 제일 억울합니다. 이거 백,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먹을 거를 사 퍼센트 먹고 매도를 해서, 그다음 뭐 일인텍 손절 두 종목, 그러고 익절 다섯 개 해서 총 일곱 개밖에 안 했더라고요. 이게 장이 너무 불안해서 매매를 좀 많이 안 한 거고요. 음, 그 전 달도 그러고 칠월부터 비슷해요. 매매를 아예 안 했던 달도 있고, 그죠? 그때 쉬었었죠. 중간에 매매를 안 하는데 이제 할 필요는 없다고 좀 그때 판단이 됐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쉬었던 거고요. 예, 지금은 <clears throat> 천천히 매매를 좀 하고 있죠. 음, 다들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상담 종목이 좀 있어서, 예, 요거 다섯 개를 좀 할게요. 알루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루코 좋아요. 지금 두 개를 묶, 세 개를 묶을까요? 예, 알루미늄, 플라스틱, 제철, 요 세 개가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주들로 엮여서 순환매로 올라가서 좀 있다고 좀 보는 종목이에요. 예, 요 세 종목이. 음, 알루미늄 쪽은 이미 좀 반응이 좀 왔었고요. 구리 쪽은 상승이 나왔죠. 예, 대창도 좀 상승이 나왔고 이구산업도 좀 반응이 있었고요. 뭐 알루미늄, 음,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뭐 알루코도 그러고 삼화알루미늄도 자리가 좀 좋더라고요. 네, 되게 좋아요. 어, 삼화 되게 좋아요. 어, 삼화 괜찮은데? 조일도 좋고요. 삼화도 좋고요. 차트 되게 좋네요. 예, 알루코도 좋아요. 이번 예전에는 이제 커플링 돼서 올라가진 않았어요. 알루코랑 삼화랑 조일이 갈 때 알루코는 원래 여기서는 정치주로 갔었잖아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이제 납품 뉴스로 갔죠. 폭스바겐 납품 뉴스로 가, 갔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 구간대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알루미늄 주들이랑 커플링 되면서 상승을 좀 줄 수 있다고 좀 봅니다. 음, 월요일날은 조정을 좀 받겠죠. 받고 바로 상승할 수도 있는 자리고요. 조정을 좀 줄 수 있는 자리고요. 만약에 신규로 하실 거면은 여기서 모아가는 자리고요. 매수 자리입니다. 이거는. 예, 지금, 지금 가격대도 괜찮아요. 오일선부터 해서 요 가격대 모아가는 자리고요. 요 하단에서 올라오는 요 자리만 안 깨지면 상관없습니다. 예.
예, 화단에서 올라오는 요 자리 이탈하게 되면 매도해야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알루코 좋습니다. 예, 실적도 되게 좋은 주식이에요. 예, 되게 좋습니다. 예, 세력의 흔적도 있죠. 돈 들어온 거 보이시죠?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코오롱플라스틱. 예, 아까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플라스틱도 좀 올라갈 수 있다고 좀 말씀드렸는데, 아, 근데 이거는 크게 보기보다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 V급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 차적으로는 한 만 삼천육백 원 정도 보는 자리고요. 이 종목 크게 가려면은 한 일 년 정도는 보셔야 돼요. 이거는 단기적으로 나오는 반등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어, 약간 짧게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지금 흐름은 괜찮은데, 예, 최근에 요 라인대에서 이제 반등 나오는 종목들이 좀 흔들면서 올라가는 구간 종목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보고 있었던 종목 중에 어, 엘에스 전선이 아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엘에스 네트웍스, 엘에스 네트웍스랑 요 자리, 요 자리 있잖아요. 지금 플라스틱이 요 자리, 요 자리쯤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한일단조, 예, 요 정도 자리쯤으로 좀 보여져요. 예, 코오롱 플라스틱이 예, 여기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반등 정도 줄 수 있는 구간으로 좀 보여지고요. 맥시멈은 한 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음, 물론 여기서 V쪽으로 이렇게 반등 나올 수는 있는데 이거를 바라기보다는 보편적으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예, 그리고 좀 많이 쉬었다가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음, 주봉으로 보시면은 누르는 구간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도, 여기서 돌파가 되고서는 반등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예, 단기 반등 정도 좀 방망이 짧게 잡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현대제철. 예, 제가 아까 이제 일부에서 좀 철강 쪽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음, 이제 러시아 쪽에서 생산이 좀 이제 지연이 될 수 있다고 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많이 지연을 받고 있죠. 그리고 러시아 공격을 많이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자료는 아니지만, 예, 이제 러시아가 철강 최대 생산국 중에 하나예요. 어, 중국 바로 밑에 러시아가 있는데 이건 정확한 정보입니다. 예, 근데 이제 반사수혜로 제철 쪽이 가지고 있던 재고를 이제 판매를 좀 함으로써 올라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미리 구매를 해놔서 가, 가지고 있잖아요, 철강을. 예, 보통 재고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 요 재고를 판매를 함으로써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마진 개선 향상 관련으로 올라갈 수 좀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만약에 지금 내려가고 있는 요 흐름, 지금 철강주가 좀 좋진 않은데 이게 내려가고 있잖아요. 요 흐름을 만약에 이 이슈로 인해서 반등을 좀 해서 상승을 좀 시키죠. 예, 그러면 이제, 어, 엘엔지 조선 쪽 있잖아요. 조선 쪽에서 엘엔지를 발주를 많이 받고 있죠. 여기 들어가는 건 철강이에요. 엘엔지 추진선 발주를 엄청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철강 들어갑니다. 그 예전에 철강에서 좀 철강 쪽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건설 경기 살아날 거잖아요. 철강 쓰죠. 철강 이렇게 해놓으면은 건설 경기 이제 살아난다고 예측을 많이 하죠, 사람들이. 그럼 요 안에 들어가는 게 그전에도 옛날에도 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시멘트도 있고요. 철강이 주예요. 골재가 철강이에요. 그리고 인프라 대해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 있었잖아요. 제가 예전에 고려시멘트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는데 인프라 투자 물론 지금 바로 할 것 같진 않아요. 이게 단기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확대가 되면서 인프라 투자는 안, 좀 안 하거나 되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건설이나 조선 쪽이나 그리고 차, 자동차 만들 때도 철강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탄력성을 한번 만약에 제대로 받게 되면은 이거는 상승을 좀 할 수 있어요. 물론 V자로 급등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반등 정도는 노릴 수 있는 자리를 좀 보여지고요. 만약에 손실권이시라면 좀 버텨보시고요. 이거 수익권 나오면 일단 매도하고 다음에 다시 보세요. 철강 같은 경우에는. 근데 만약에 중장기 투자를 하신다 하시면은 들고 가셔도 됩니다. 이거 월봉으로 봤을 때 반등 나오고 그냥 내려와, 조정이에요. 내려왔죠. 반등 나오고 내려왔죠. 바닥 찍고. 보시면 여기 매물 구간에서 내려온 거거든요. 네, 요렇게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사이클이. 근데 월봉이에요. 몇 년 걸려요. 몇 년. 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몇 년 안에는 반등을 볼 수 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한국에서 중장기 투자는 좀 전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장기 투자를 잘 안 해요. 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네, 그 다음에 NHN벅스. 어, 요것도 차트가 좋지는 않네요. 최근 이 자리에서 근데 여기서 나왔던 요만큼의 상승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상한가네요, 이거. 예, 뭐 반등 나오면 요건 매도하세요. 들고 계시다가. 흐름은 되게 좋네요. 누가 잡고 있는데요, 이거는. 예, 요 매물 보이시죠? 이만 이천 원 선이 매물대고요. 이거 슈팅 나오면 요것도 매도하세요. 예, 들고 계시다가. 흐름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음, 여기 올라오는 요 라인 때문에 안 깨지면 돼요. 조정 받을 수 있고요. 예, 요 라인 때문에 안 깨지면은 반등 좀 크게 줄 수 있어요. 아, 별로 매력적인 구간으로 보여지진 않지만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 잘 안 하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이런 종목 잘 안 합니다. 상승 주고 조정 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누군가 인위적으로 잡고 있거든요. 만약 한번 튀어나가게 되면은 매도하시면 됩니다. 방망이 좀 짧게 잡고 대응하세요.
예, 보통 이제 들고 계시는 주식으로 문의를 많이 주시니까 예, 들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십일선 조정받아도 상관없어요. 예, 여기서 근데 만약에 조정받고 나서 한 번 더 빠지면 그때는 매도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사천 원. 예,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 깨지면 매도하셔야 돼요. 만 사천 원. 좀 이격이 있습니다. 네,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부광약품인지 부방인지를 모르겠는데 부광이라고 하셔서 제가 부광약품을 예, 일단, 일단 봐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부광약품 저희 쪽에서도 한번 들고 계시는데, 예, 여기 깨지 말아야 될 곳을 한번 깼죠. 여기 되게 중요한 구간이었거든요. 세력도 같이 물렸어요, 이거. 아, 근데 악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엔데믹이 좀 얘기가 좀 나오면서 그 전에 여기서 이제 상승을 했을 때는 이제 치료제 관련해서 상승을 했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뭐 한국은 확산이 좀 되고 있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는 엔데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with 코로나 관련주들이, 아니, with 코로나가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reopening 관련주들이 상승을 이제 천천히 좀 하고 있죠. 에, 이거는 다시 얘가 살아나려면, 와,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해요. 예, 다시 살아나려면 아, 최소한 일 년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드라마틱하게 여기서 V자로 올라가진 않아요. 만약에 근데 여기서 V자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때문에 엄청 흔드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만약에 부광약품을 가지고 계시는데 흔드는 구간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 종목을 상승하려고 만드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으로서는 일단 관망하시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돼요. 신규는 절대 금지입니다. 이거는 신규는 절대 금지예요. 절대로 건드리시면 안 되는 종목이고요. 굉장히 좀 위험한 자리고요, 지금은. 와, 이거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네요. 굉장히 많이 안 좋습니다. 음, 들고 계시면 일단 들고 가세요. 손실폭이 크시면은 들고 가시고요. 만약에 손실폭이 좀 적으시면은 그냥 매도하세요. 예, 그냥 손절하세요. 손실폭이 좀 적으시면. 예, 그리고 신규는 절대 금지고요. 예, 아니고 손실폭이 좀 크시면은 일단 관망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제 상담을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한테 손실폭이 좀 크시다 하면은 그냥 매도하지 마시고 들고 계시라고 말씀드려요. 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이제 계좌관리법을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종목 만약에 부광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여기서 이제 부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신규로 하나를 들어가서 여기서 만약에 백이 수익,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부광을 이십을 자르세요.
이 비율은 뭐 정하시면 되고요. 이십을 손절을 하세요. 그냥 천천히 줄여나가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수익을 좀 보면서 이거를 종목을 아예 삭제시키는 겁니다. 그게 제일 좋아요. 이 방법이. 음, 계좌 관리를 하실 때는. 그래서 분산 투자가 제일 중요하고요. 분산 투자하시고 비중 조절하시고, 비중 조절 되게 중요하고요. 절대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몰빵하시면 안 돼요. 저희 매수한 종목 중에서도 이제 갑자기 유상증자가 터진 게 있죠. 유상증자, 블록딜 이런 거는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음, 몰빵을 하시면 안 됩니다. 분산 투자 하시고요. 비중 조절 하시고요. 분할 매수 꼭 하시고요. 보통 두세 번 정도, 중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뭐 천천히 한 열 번, 스무 번 하셔도 상관없죠. 요 세 개는 꼭 지켜서 매매를 하셔야, 음, 주식으로 일확천금을 노리시면 안 돼요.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재테크 수단이고요. 그래서 월 오 퍼센트 정도 나면은 목표예요. 목표가 오 퍼센트고요. 목, 목표를 오 퍼센트로 잡고, 이게 월로 하면, 연으로 하면 육십 퍼센트입니다. 예, 월 오 퍼센트, 이거 좀 크거든요. 오 퍼센트도. 음, 지금 연으로 해서 육십 퍼센트, 월 오 퍼센트 목표를 잡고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원칙, 자기만의 원칙을 꼭 만드셔서 하셔야 되고요. 네, 아셨죠? 누가 좋다고 해서 들어가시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예, 대부분의 이제 종목들 몰리시는 게 뭐 누가 좋대서 뭐 요거 괜찮다더라, 뭘 하고 있대더라, 예, 그러면서 손실이 제일 많이 커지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세요. 장, 장기로 가지고 있는데 어떤 종목, 종목 상담 들어가서 어떤 걸 해보면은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뭐 일, 일억, 이억 정도 들어가 계시는데, 이거 뭐 어디 증권사 추천 아니면은 뭐 어느 지인의 추천, 뭐 뭐를 하고 있더라, 작전을 치고 있대더라, 이런 것들 많이 들으셔서 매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게 안 되시기에 공부를 좀 많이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남은 주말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삼 차 정전인가요? 예, 협상 테이블에 좀 앉는다 그러는데 잘 되길 바라고 있어요. 저도 전쟁이 빨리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음, 중장기로 가도 안 좋아요. 스태그플레이션 현실화가 될 수가 있어요. 말로만 듣던 그 스태그플레이션 현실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해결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 다음 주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면서, 음, 다음 주 화요일날 뭐 못 뺄 수도 있고요. <laughs> 예, 예, 종목 문의 많이 남겨주시고요. 매매 잘 하시고요. 음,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